최근 들어 여기저기서 요청이 들어오는 설화학당 리플레이 영상. 어째서 오소리굴은 지금까지 만들지 않는가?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녀석들이 다 설화 알뇌이기 때문입니다. 아니, 설화가 나올 때마다 쟤네가 다 읽어버린다고요. 알네플, 사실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만족스럽지 못했던 오소리. 결국 리플레이 영상을 찍을 만한 설화를 찾을 때까지 존버하기로 한 것입니다.
얘들아, 내가 설화 썼다. 테스트 플레이 할 사람?
설화학당은 룰 설명 안 하고 갈 텐데.
설화학당은 우리가 룰을 아는 게 너무 당연하니까.
너무 당연해서 어떻게 하지?
왜냐면 우리가 제작자이기
설화학당이라는 것은요, 현대 한국 사회에서 예비도사로서 개화한 학생들이 설화학당이라는 도술학교에 다니는 이야기를 그리는 TRPG예요.
맞아요. 너무 멋진 설명이다.
신기하다.
정말 흥미로워.
대표적인 특징으로는 엽전 모양의 토큰인 천명을 사용한다는 것과 윷가락의 형태로 된 당연한 윷.
판정을 윷으로 한다는 것.
맞아요.
누가 만들었는지 정말 아이디어가 대단한걸?
대단하죠? 그리고 대표적인 또 다른 특징으로는요, 종족마다 고유 특성이 있다는 점과 특성으로서 인의예지를 테마로 한 게 설정되었다는 것과 기술로 과목 기능에 포함된다는 것이 있겠죠.
과목 기능으로 도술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정말 놀랍죠?
얘들아, 기뻐. <laughs> 기쁜데 이렇게까지.
만족하셨을까요?
아, 덕분에 룰 설명도 안 하고 편하네요. 감사합니다.
천만에요.
천만에요. 제 캐릭터의 이름은 한호랑이라고 하고요. 한국의 호랑이, 줄여서 한호랑입니다. <laughs> 과목으로는 금수학과 한방술과 이음학을 잘합니다. 보관두루마리에 도서물품으로 보자기를 하나 가져왔어요.
그 보자기는 무슨 물건이죠?
이 보자기는 한방술을 지원해주는 도사물품인데 그 기술의 공격, 방어, 회복량을 가지고 다니는 횟수만큼 올려주거나 아니면은 판정 기술치를 올려주는데 저는 한방술 기술 중에서도 낙도의 회복량을 추가하는 걸로 했습니다. 그리고 벗으로 매랑이라는 매가 있습니다.
저는 홍합이고요. 화자는 홍이입니다. 홍이는 바위도깨비고요. 채술만 주구장창 파가지고 채술이 이제 5가 되었고요. 나머지는 미미해요. <laughs> 보관두루마리에 부적학을 좀 올려서 부적을 조금 챙겨왔어요. 우리 원래 부적을 담당해주는 규민이가 없기 때문에.
규민이가 없어.
어머, 웬일이래.
그래서 지원 부적이랑 무기강화 부적 한 장씩, 그리고 생약 하나 이렇게 해서 챙겨왔습니다.
은하는 종족이 인어인 친구고요. 이제 다 함께 3학년으로 하기로 해서 3학년에 맞춰서 특성을 짰습니다. 밸런스를 맞추는 느낌으로 계속 가고 있기 때문에 보호술, 자연도술, 한방술이 각각 3이고요. 나머지는 좀 낮은 수준인 이런 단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쩌다 보니 설정상 3학년 학생회장이 되었어요.
와!
1번 유은아 사랑해요 유은아.
저는 빵이고요. 제 캐릭터의 이름은 이아영입니다. 인간이고 이제 3학년이 됐습니다. 과목 기능 같은 경우는 보호술이 4, 나머지는 비슷비슷한 2, 2, 2. 성격은 일에 휘말리고 싶지 않아 하지만 친구들이 <laughs> 아 이게 뭐야 하면서 끌려다니는데 본인도 약간 즐기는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그런
어쩔 수 없어.
뭐야, 귀여운 녀석.
은근히.